여기는 해미읍성 관아예요. 남연군 묘를 도굴을 한 사람들, 그 다음에 천주교 교도들을 목 잘라서 죽이게 된 주 원인, 그것은 바로 천주교인들이 속이는 게 있어요. 그때 제사를 안 지내서 천주교 교인들을 잡아서 종교 때문에 목을 자른 게 아니에요. 남연군 묘를 도굴을 했던 거예요. 천주교 프랑스 신부하고 천주교 신도들이 합세해서 남연군 묘를 도굴을 하고 거기다 똥물을 벗어요. 고종의 할아버지 묘자리에 똥물을 버놨기 때문에 흥선대원군은 그 아버지였기 때문에 유교가 국교였던 조선시대 때서는 그것을 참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성지순례지라고 하면 안 돼요. 첫째가 성지순례지는 좋은 일을 하다가 죽었을 때는 성지순례지가 될 수 있어도 임금의 할아버지, 고종의 할아버지 남연군 묘를 도굴하다가 잡힌 사람들, 그리고 그 종교를 믿었던 사람들을 다 목을 잘랐던 것은 여기는 성지순례지가 될 수가 없다라는 증거예요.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모든 사람한테 당신네 아버지를 내가 다 도굴을 했어요. 다 파헤치고 똥물을 벗으면 분명히 한국 사람들은 대다수가 저를 때려 죽인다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임금의 할아버지 묘자리를 도굴을 하려다가 실패한 사람들, 그게 바로 천주교인들이 한 거였거든요. 그 다음에 프랑스 신부에 의해서 천주교인들이 해서 그들은 당연히 목을 잘라도 되는 건데 왜 그것은 잘못됐다 할 수 있는가? 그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고, 첫째, 이곳이 천주교 교인을 어떻게 죽일 것인가 흥선대원군의 명을 받고서 그때 당시 지방 관청에 있는 관아에 계신 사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회의하는 장소예요. 그때 천주교 교인들을 어떻게 죽일 것인가를 의논했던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 공부만 조금만 더 했어도 여기는 성지순례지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천주교 교인들은 반성을 해야 돼요. 얼굴을 들으면 안 되고, 교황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이제 여기를 성지순례지다라고 왔을 때 교황이 정확한 역사적인 사실만 알았어도 여기는 성지순례지로 인정을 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한국 자체가 잘못돼 갖고 나쁜 일로 인해서 죽임을 당했던 사람들을 성직자다라고 해갖고 여기를 많이 올려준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절대적으로 의로운 일을 하면서 죽은 사람들은 성지가 될 수 있어도 의롭지 못하고 남의 임금의 할아버님 묘자리를 유고를 도굴을 하려고 했던 곳에서, 그리고 그런 범행을 통해서 성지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건 진짜 반성할 문제예요.
그리고 천주교에서도 이 해미읍성을 성지 순례지에서 빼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제사를 안 지내서 목이 잘려서 죽었네 이런 사람들조차도 성지에서 다 빼줘야 돼요.
누가 안 빼는 거, 누가 안 빼는 거?
바로 천주교인들이 안 뺀 거예요. 종교가 안 뺀 거예요.
그런 나쁜 그런 옛날에 역사적인 그런 거를 분명히 선을 그어야 되는데 지금 정치인이나 옛날에 국회의원들이나 지금 대통령들이 그거를 지금 그거를 분명히 지금 파악을 지금 성직자나 역사 역사 이제 학자들이 그거 자체도 그거를 지금 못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사학자들이 그거 기록해놓은 거 아니야?
첫째가 알아야 되는 게 정부는 눈치를 보면 안 돼요. 잘못된 건 잘못된 거, 좋은 건 좋은 거. 예를 들면 육이오 때 기독교인들이, 목사들이 우리에게 원조를 많이 갖다 줬고 뭐 우리 굶어 죽는 사람들을 많이 구제를 해줬어요. 그 부분은 좋은 점이에요. 그러나 이 남연군 묘를 도굴을 해서 목을 잘렸던 것은 나쁜 거예요. 그런데 사장님들이나 여기 계신 분들도 조금만 역사에 관심만 있었다면 그거를 한번 인터넷에 쳐보세요. 예를 들면 독일 오페로 상인이 일 차 흥선대원군하고 통상협상을 하려고 그랬어요. 그때 일 차 실패했어요. 그 다음에 이 차 실패했어요. 삼 차에서는 성공하기 위해서 남연군 묘를 도굴을 하려고 그래요. 이때 천주교 신부들하고 천주교인들이 합세해서 저 덕산 가야산 밑자락에 남연군 묘가 있는데 그 묘를 도굴을 해요. 그때 도굴을 하다가 너무 석회를 콘크리트처럼 너무 강하게 쓰다 보니까 도굴을 못한 거예요, 제대로. 그리고 나서 천주교 신도 중에 지관이 있었어요. 그 지관이 거기다 똥물을 잔뜩 버놓고 가면 됩니다. 그럼 구구는 죽습니다 해갖고 똥물을 잔뜩 버놓고 도망간 거예요. 그런데 이때 알아야 되는 건 흥선대원군 부인도 천주교 교도였었어요. 그때까지는 흥선대원군이 천주교를 우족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남연군에서 도굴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그때 이제 천주교인들을 다 숙청이 들어가요.
근데 교황 오는 거를 허락한 거는 여기 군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교황이 역사에 밟지를 못했고 그때 당시 김수환 추기경이 역사 공부를 제대로 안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렇죠.
그러면은 저기 천주교인들이 죽일 놈들이네.
이 그런데 천주교를 믿을 때도 정확하게 역사적인 사실로 믿어야 돼요.
천주교 믿는데 참. 사학자들이 하는 거잖아, 기록을.
기록 보시면 다 나와요, 사학자들이. 예를 들면 아프리카가 왜 저 모양 저 꼴이 됐는지 아셔요?
아, 그것까지 몰라. 우리도 몰라.
그 다음에 북아메리카의 인디안들이 왜 죽었는지 아셔요? 남아메리카의 잉카 민족이 왜 죽었는지 아셔요? 그게 바로 천주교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역사 공부만 조금만 하면 그게 정확하게 답이 나와요.
그런데 역사 공부를 안 한 자들은 종교에만 얽매일 뿐 실제 그들이 저지른 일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절대 인간들은 감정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해미읍성에 와서 조금 여행을 하고 관광을 할 때는, 둘러볼 때는 어디에서 천주교 교인들이 가장 많이 죽었는가, 그리고 왜 죽었는가에 대해서 기본적인 공부 자료만 갖고 있어도 여기가 아, 역사적인 순례지가 될 수가 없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네, 여기도 명당으로 봐야 되나요?
예, 여기도 보면 혈자리를 보면 모든 관청은 옛날에는 조선시대 때는 다 풍수를 보고 해요. 그래서 풍수를 볼 때 여기가 안으로 돌지만 여기서부터는 이제 명당 혈자리로 들어가요. 여기서부터.
아,
여기까지는 안으로 돌아가요. 여기는. 제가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가 들어가면 여기서부터 명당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명당이 여기까지가 바로 명당혈이에요. 조선시대 때 직관들이 이 혈을 정확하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명당이기 때문에 오래돼도 명당들의 공통점은 여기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를. 이게 오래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삐뚤어짐이 없어요. 물로 터진 게 없어요. 이것은 명당이라는 증거예요. 그리고 이런 데가 바로 양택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자체적으로 이렇게 좌청룡과 우백호를 맞추고 그 다음에 성곽둘레로 그 보호를 만들고 이 앞 바다를 관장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명당은 이렇게 돌고 우측으로 돌고 시계 방향의 순환으로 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후, 흉당들은 이렇게 했을 때 흉당들은 이렇게 안으로 돌아요.
아, 그러네.
예. 그러니까 역행하는 건 흉당, 그 다음에 역행을 벗어나서 도는 것은 명당.
아, 아, 아.
예. 그래서 여기도 당연히 명당이에요.
아, 예.
그런데 여기는 바다가 바로 앞이 바다이기 때문에 바람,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거예요.
그걸 지금 돌리시는 걸 아무나 좌우로 그렇게 돌아.
안 돼요. 수련하셔야 돼요. <laughs> 첫째, 담배를 안 피워야 되고 술을 안 해야 돼요. 그러면 돌아가요. 예.
한번 잡아도 돼요?
담배 술 안 피는. 응.
예. 만약에 되면 이건 타고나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생년월일을 제가 물어봐야 돼요. 예. 예.
안 돌아가는데? 아, 이 정도 돌아가네.
예. 아니, 이건 움직일 때 돌아가는 거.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잡혀야 된 거예요. 담배 안 피고 몸에 기가 맑아야 되는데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시거든요. 예. 예.
이 정도만 해도 잘 잡으시는 거예요. 그럼 순수하셔서 착하다는 뜻인데 사장님은 다혈질이시거든요. 이 내성적이면서도 다혈질이셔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성질이 안 날 때는 그보다도 애기와 갖고 순수하시거든요. 성질 나면 막 다 엎어버리려고 해요. 그런데 이분께서는 품어서 심장압을 갖고 있어요. 성격 자체가 발산을 못하고 이 품어버려요. 그래서 울분이 쌓이고 응어리가 쌓여요.
성경 맞는디?
너무 순하셔갖고 그걸 풀이를 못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울분이 쌓여갖고 가슴이 맺힌 거지.
형님 왼쪽만 돌아.
<laughs>
앞으로 가보세요. 앞으로 가봐요. 가 쭉쭉쭉쭉.
예.
쭉. 담배 안 피는데.
네.
담배 안 피는데?
근데 건강 때문에 그러셔요.
아, 건강 때문에.
건강이 안 좋아해?
예.
넌 건강이 안 좋대. 나는 그
그래서 간 상태가 안 좋으시고 그 다음에 이 심장이 너무 안 좋으시니까 좀 조심하셔야죠.
저는 저는 그래도 건강은 괜찮죠.
우리는 하면 신기 있어서 막.
유교, 원래 유교 마크예요. 예. 그런데 우리가 유교 마크를 잘 몰라서 그런 거예요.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천도교하고 유교하고 틀린 거죠?
천도교는 도교에서 만들어진 거, 그리고 모든 걸 다 한울님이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천도교고, 그걸 동학이라고 해요. 그걸 나온 게 바로 증산도, 대순진리가 바로 천도교에서 나온 거고, 수운교가 바로 다 천도교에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제사를 안 지내는 그런 종교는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그런 쪽에서 며느리를 데리고 와도 안 돼요. 제사는 꼭 지내는 사람. 예, 이제 가시지요. <laughs> 예, 저 날등 제대로 잡았잖아요.
잡았네요.
그래서 비가 있으니까 처마를 이렇게 딱 잡은 거예요. 그리고 저기 정확하게 저 우물 있잖아요. 명당에서는 안 나오는데 또 흉당에서는 질퍼극이 나오는데 명당과 흉당 사이는 질퍼극이 안 나와요.
예.
깨끗한 물이 나와요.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돌면 이렇게 돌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명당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이렇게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명당에서 이렇게 흉당 기운이 나와요. 이 풍수를 할 때 저도 깜짝깜짝 놀라는 게 있어요. 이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맞췄는가?
아.
딱 떨어지게.
예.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이거 할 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정확하게 맞췄는가? 그럼 여 뒤도 확인해 봐야 돼요.
더 넓게 쓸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죠. 관청을 더 크게 쓸 수 있는데 왜 주관청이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여기
아.
딱 정확하잖아요.
예.
그렇게 하고 여기는 흉당이요. 여기도. 그러니까 명당과 흉당 그 중간에 물이 항시 나오는 거예요. 수맥을 찾을 때 항시 그런 식으로 찾아요. 여기 물이 있어요? 예, 예, 예.
여기 있어요, 진짜. 물 쓰네.
예.
그리고 이제 사또가 머무는 자리.
여기는 어떻게 되나요? 여기는요?
여기는 창고나 객실 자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사또가 여기에서 기거하는 자리거든요. 여기가. 여기도 명당이죠. 명당. 예. 그리고 여기는 흉당. 여기까지 흉당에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명당 잡혀요.
아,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요. 여기까지가 명당 잡혀요. 그럼 여기는 흉당 잡히지 이제. 이렇게. 흉당이 잡히는 데는 요게 많이 벌어져요. 이런 게. 이런 게.
벌어졌네요.
예, 저런 데 보면 다 벌어져 있어요. 주저앉고.
어, 보수했고.
예, 주저앉고 벌어지고 담이 잘 쓰러져요. 그렇다고 해서 잘 쓰러진다고 해서 명당에다 놓으면 안 되겠죠?
예.
명당이 아까운데.
그렇죠. 이제 사또가 생활하는 자리. 여기요. 여기도 흉당. 여기 물이 아이고 이렇게 천의 흉당. 연못자리. 연못자리. 이게 왜 여기까지 떨어져 나왔는가를 이제 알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
정확히, 정확히 어떤 분이 봤다는 거잖아요.
명당. 예. 예, 이건 정확하게 본 자리예요. 예. 여기까지.
아,
예. <laughs> 예. 부엌 자리예요.
예.
예. 그러니까 노비들은 흉당에 있어도 되고 양반들은 명당에 있어야죠. 예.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예. 이렇게 흉당. 예. 여기에서 이제 명당 잡혀요. 예.
이 방만
예. 조금만. 만약에 사람을 죽였다면 여기에서 죽이면 유고를 갖고 나와야 되잖아요. 시신도 갖고 나오고 막 피 범벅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로 요런 데서 이제 죽였겠죠. 이런 데서 어떤 형태로 죽이냐면 일렬대열로 딱 해서 작두로 잘라버려요. 아니 칼로 해버린다고. 엄청 무서운 일이에요. 그 죽인다는 게. 예, 여기서 보면 여기 나오네. 여기 바로 요런 형태로.
제일 처 여기서 죽었는가 보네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보면은 간신배가 사또에게 이른다라고 돼 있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을.
그런데 더 문제는 뭐냐면 원래 이 목 잘린 주 이유가 간신배에 의해서 한 게 아니라는 점 잊지 말아요.
잘못된 거죠.
원래 흥선대원군이 여기 해미읍성 관아를 지키는 사또에게 명을 내려서 천주교 교도를 다 잡아서 죽이라라고 했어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얘들이 제사를 안 지내서 죽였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사를 안 지내서 죽였다라고 하면 여기에 바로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흥선대원군 부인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엄연히 천주교 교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천주교 교인이고 남연군 묘 도굴 사건이 없었을 때 엄연히 흥선대원군은 천주교를 받아들이는 입장이었었어요. 신지식을 배우기 위해서. 그런데 왜 도굴 사건 후로 쇄국 정치는 왜 더 강하게 정책을 썼고 왜 천주교교들을 다 죽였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바로 여기에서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은 있는 대로 그대로 있는 대로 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지 말라. 이해 가시겠죠?
땡.
그러니까 사기꾼들은 말이 앞서고 진짜 배기들은 말이 안 앞서요. 행동이 앞서고요. 그렇다고 건달들이 진짜 배기라는 소리 아니요. 법보다 행동이 앞선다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이쪽도 한번 가보시죠. 감옥이라고 해놨는데, 그리고 알아야 되는 건 여기에 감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만들어 놓은 거지. 옛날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지금 만드는 거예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감옥으로 돼 있거든요. 감옥으로. 그런데 이 감옥이 될 수가 없어요. 이 자리는 감옥이 들어오서는 안 돼요. 감옥은 관청 우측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호랑이가 있는데 감옥이 있는 법이에요. 항시. 감옥을 떡하니 성과 가운데 떡하게 짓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되죠.
복원을 했어도 엄청 잘못한 거예요.
그렇죠. 복원을 해도 제대로 복원을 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이거는 복원을 잘못한 거예요.
뒤에다
저쪽 뒤쪽에다 만들었어야죠. 근데 여기는 뒤쪽에다 안 만들었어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관청 앞에 누가 이런 걸 만들어요? 관청 앞은 수련장이에요. 훈련장이고. 훈련장에 감옥이 있으면은 뭐 훈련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절대 안 해요. 그리고 여기 나오네요, 이거요. 원래 이 십자가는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스라엘 것도 아니고 로마 것도 아니에요. 한나라 때 엄연히 한나라를 통해서 이 십자가 모양이 간 거예요. 곤장을 변형해서 걔들이 이렇게 못 박고 이랬던 거예요.
형틀이네, 형틀.
예. 원래 걔들은 사람을 죽이면 창에다 꽂아갖고 올려서 박아놔요. 이렇게 십자가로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십자가 역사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요. 그거는 바로 한나라 때 실크를 통해서 넘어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 십자가가 나온 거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가 우리 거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 거에서는 절대 집에다가 교수대를 집어넣지 않고 교수대를 걸어놓지가 않아요. 이해 가시겠죠?
네.
이 틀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겠어요. 그때 당시 교수대는 아니지만 실제 교수대였다면 귀신이 꽉 찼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죽이면 그 자리에는 업이 쌓이고 귀신들이 쌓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재밌게도 희락 즐거워하면서 했던 데 자리라 명이, <laughs> 명이 잡혀요. 여기선 사람이 죽은 적이 없어요. 이거는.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그냥 해놨다는 거죠.
예, 그냥 재미로.
실제로는 이런 자리가 아니라 아니었다는 거죠.
예. 재미로 해놓은 거예요. 예, <laughs> 이제 저쪽으로. 아까 문은 어디에 있다고 그랬죠? 문. 문이요? 문은 음자리에 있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음. 음자리. 예. 그리고 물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자리. 그래서 문을 놓을 때, 대문을 놓을 때, 현관문을 놓을 때는 집을 질 때 항시 음에다가 놔야 돼요. 그래야지 재복이 들어와요. 이제 이 위로 올라가고요. 이 해미읍성을 보면 가야산이 주봉이 돼요. 주봉에서 내려온 가야산이 내려와서 맥을 잡고, 그 다음에 우측 우백호 형태, 우백호는 관청을 안을 잡고 있는 형태, 관청이 있으면 이렇게 잡고 있는 형태, 그 다음에 저쪽 좌청룡을 봐도 관청을 이렇게 잡고 있는 형태. 근데 여기서 보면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좌청룡하고 우백호를 보면 우백호하고 관청의 길이가 더 짧아요. 그리고 좌청룡과 관청의 관계는 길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안산이 없어요. 좌청룡 우백호만 있을 뿐 안산이 없어요. 그래서 바람을 받아주지를 못해요. 그러면 이런 관청들은 좋을 때는 확 좋아지지만 나갈 때는 또 빨리 나가버려요. 그 순환받기가 상당히 심했다는 얘기예요, 관청이. 그리고 혈세가 꼭 꽃봉오리를 이렇게 잡고 있는 형국이라 발복이 또 빨라요. 빠른 만치 발복이 또 빨리 나가버려요. 빨리 시들어요. 그리고 혈에다가 정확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우측이 강하잖아요. 우백호 혈이 강해요. 그러면 좌청룡의 형극이 길잖아요, 넓잖아요. 이러면 해가 되는 법이거든요, 항시. 관청에서 보면 관청 좌측은 산으로 이루어져 있고 관청 우측은 산이 빈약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 빈약한 부분이 우백호에서 잡아주는 그 짧은 면을 보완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 기름 많지 좌청룡에서 내청룡, 외청룡에서 보면 길이가 길은 것을 내청룡에서 길이가 길은 것, 두꺼운 것을 기준으로 잡아준 거거든요. 잡아줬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 무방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어떤 면으로서 보면 형태가 이렇게 돼서 좌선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축 형태가 강하면 우선용, 여기다 몇 자리 쓰는 거예요? 여기서는 가만히 보니까 이쪽이 강하지요. 혈이 가해산에서 내려왔고 이렇게 잡아주죠. 그러니까 여기는 좌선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좌선용의 형태는 우측은 강하고 좌측은 빈약할 때 잘 나타나요. 좌청룡이 너무 멀 때는 좌선용이 나오고 대체적으로요. 그 다음에 우백호가 넓을 때는 우선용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좌선용일 때 혈을 정확하게 관청을 써놨기 때문에 이 문제는 없는 거죠. 그러나 안타까운 점은 안산이 없다는 점. 그런데 그 안산을 바로 요 성각 둘레로 만들어 버리고 성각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성각. 이 성각으로 안산을 만들었고, 만약에 제가 이때 당시 여기를 관장했다면 저는 이 성을 더 높였을 거예요.
성각 높이를.
요 해미읍성이 낄다랗고 사각지게 안 만든 이유 아세요? 왜 여기를 낄다랗게 사각으로 안 만들었을까요? 첫째, 풍수하고 연관이 있어요. 풍수에서는 바람이 심한 곳은 둥그렇게 만들어요. 봉봉을 둥그렇게 만드는 이유는 봉봉이 붕괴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모나게 만들면 바람이 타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바람이 덜 타게 하려면 동그랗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해미읍성도 바람이 너무 심해요, 여기가. 그래서 바로 성도 동그랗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해미읍성 이 남문에 보면 바람이 아까 보니까 엄청 심하더라고요.
네.
네.
예, 이게 바로 그 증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성각을 더 높였으면 어땠을까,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봐. 여기서 어떻게 싸울게요? 여기서 이게 성으로 역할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여기 여기에서 싸워, 이게 활 쏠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이런 성 봤어요? 여기는 성을 조성을 제대로 하려면 저기에서 이렇게 감아줬어야 돼. 이렇게 여기다 성을 하나 동그랗게 하나 더 쌌어야 된다는 거예요. 저기에서 이렇게. 그러면은 적군들이 이렇게 들어올 때 공격을 하게끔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 수원성에 가면 그게 돼 있어요.
수원성에 가면 만, 그렇게 많.
근데 여기는 그렇게 안 돼 있잖아요. 복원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이게 은어졌을 거예요. 근데 복원을 안 하고, 그래서 만약에 진짜 성이라면 저기에서 이렇게 감아서 들어올 때는 항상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여기 터는 원래 그래요. <laughs>